우리 애기들 이제 마지막이에요. 우리 애기들 이제 마지막이에요. 요거로 막 땡. 많이 먹었죠 오늘? 그럼 엄마랑 뽀뽀 한번 할까? 엄마 쭈 해줄 거예요? 엄마 뽀뽀, 뽀, 옳지, 뽀뽀. 모나도 엄마 뽀뽀. 모나도 엄마 뽀뽀, 뽀뽀. 옳지, 뽀뽀. 옳지, 잘했어요. 잘했어요. 냠냠, 냠냠. 아이고 이뻐. 하나씩 들고 자기 자리로 다 가서 먹는 거야. 맛있어요? 르르모나. 아, 왕궁댕이. 우리 르르 왕궁댕이. 우리 르르 왕궁댕이. おいしいですか？おいしい？おいしい？おいしい？おいしい？ルーちゃん。おいしい？おいしいだったらママチュ、ママチュ、もう一回、もう一回チュ。ありがとう、ありがとう。もう一個食べる？最後に言ったのにもう一個食べるの。もう一個食べるか。もう一個？はい、わかった。モナちゃんは？モナちゃんも食べる？モナも食べるか。モナお座り。モナお座りは？モナちゃん。モナちゃん。ママチュ、チュ。ママチュ。ママチュ、チュ。おい、ありがとう。ありがとう。